자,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세 자연수 에이비씨의 순서상의 개수를 물어봤는데, 자, 첫 번째 가에 있는 요놈 가지고 한번 보자. 음, 이게 삼십이랍니다. 자, 자, 예를 들어서 만약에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삼십이라는 말이 있고, 밑에 조건 말고 지금 지금 예를 드는 거야. 음, 배경 지식 공부한 거니까. 그놈 다 더해서 삼십입니다. 삼십이라 하고, A, B, C가 음이 아닌 정수, 마치 음이 아닌 정수, A, B, C가 음이 아닌 정수 A, B, C 요놈의 순서상의 개수 이렇게 물어봤으면 그놈의 개수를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이건 뭐야? 중복 조합 문제죠. 오리지널 세 개 삼 에이치 삼십입니다. 이렇게. 근데 이게 이제 음이 아닌 정수가 아니고 어, 그냥 양이 어, 에이비씨가 에이비씨가 자연수라 하자. 에이비가 자연수라 하면 중복조합 하려고 하면 여기에 음이 아닌, 여기 지금 기, 기본 폼이니까 영을 포함해야 되거든. 사실은 이게 빵꾸뽕이 될 수 있어야 되는데, 맞지? 자, 주어진 문제에서 어, 문제를 살짝 바꿔서 자연수, 자연수, 지금 문제 지금 배경지식 얘기하고 있는 거야. 자연수 A, 에이비씨 요놈의 순서상의 개수를 물어보면 중복조합 공식 쓸 수가 없으니까 자연수가 최소니까 A는 최소값이 일보다 크나 같고 B도 마찬가지죠. 요래 되는 거지. 이렇게 요래 형태잖아. 그러니까 미리 한 개씩 다 줘버리는 거죠. 이렇게 하면 이거 스물일곱 개 남고 그제서야 이제 안 줘도 되잖아. 빵꾸뽕 떼도 되는 거죠. 따라서 삼 에이치 이십칠 요래 되는 거지. 이게 이제 문제 푸는 하나의 방법이잖아. 자, 그래서 가 조건에서는 보니까 다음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밑에 조건을 쓰긴 쓸 건데 이 조건도 있는 거야. 스페셜하게 나 조건까지 있죠. 곱했는 게 삼의 배수가 되어야 되는 거지. 자, 세 놈 곱해서 삼의 배수가 되는 경우는 세 개 중에 적어도 하나는 삼의 배수가 돼야 돼. 그 말은 A가 삼의 배수 또는 B가 또는 삼의 배수, C가 삼의 배수 또는 세 개 다 삼의 배수 또는 두 개만 삼의 배수, 케이스별로 다 해야 되는 거야, 사실은. 자, 그러면 이렇게 하면 봅시다. 삼의 배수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표현하잖아. 삼 케이 이렇게 표현할 것이고. 맞지? 삼의 배수가 아닌 것들은 그럼 뭐가 되노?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삼 케이 빼기 일, 이건 나머지가 이가 되는 경우야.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가 되는 경우고 삼 케이 빼기 이가 나머지가 일이 되는 경우죠. 이 세 가지 경우 말고 나올 수 없는, 나올 수 있는 형태가 없습니다. 삼으로 나눴을 때 나올 수 있는 형태가 나누어지든지 나머지가 이가 되는 경우가 일이 아니라 빼기니까 이거는 나머지가 일이 되는 경우. K가 자연수라고 생각해볼까? 그럼 삼, K자리 일 넣어봐. 그럼 얼마야? 이. 이건 K자리 일 넣으면 일. 그래 되겠죠. K는 자연수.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생각하기를 세 개 다, 세 개 다 A, B, C, A, B, C 모두 다 삼의 배수야, 삼의 배수.
인 경우부터 해보자. 그러면 삼의 배수니까 A라는 놈은 삼 엠이라, 삼 케이라고 B라는 놈은 삼 엠이라고 얘기할게. 이렇게 K, M은 다 자연수입니다. 요 놈은 삼 엔이라고 이렇게 설명해볼까. 요 놈은 삼십, 요 놈을 만족하는 순서상의 개수가 될 것이고, 양변을 삼으로 약분하니까 K 플러스 M 플러스 N이 십이 될 것입니다. 그렇죠? 요놈 케이엠엔은 자연수니까 한 개씩 다 나눠주고 중복조합 공수 쓰면 삼 에이치 칠 이렇게 되겠지. 요거네. 요게 일단 아, 전부 다 삼의 배수인 경우죠. 요렇게. 그렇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삼의 배수가 두 개 있는 경우야. 삼의 배수가 두 개 있는 경우. 맞지? 그럼 삼의 배수가 두 개 있는 경우는 하나는 삼의 배수가 두 개고 하나는 뭐하더라? 삼의 배수가 아닌 경우인데 그게 또 요 놈이 될 수도 있고 요 놈이 될 수도 있잖아. 맞지? 자, 이건 모두 삼의 배수인 경우. 그 다음에 두 개만, 두 개만 삼의 배수 적을 데가 없네. 자, 이거 좀 가져가 볼까? 잠깐만요. 음. 자, 자, 모두 다 삼의 배수인 경우. 그 다음 두 번째, 두 개만 삼의 배수야. 두 개. 그럼 A, B, C 중에 누가 두 개지? 음, 세 개 중에 두 개 선택해야지. 삼의 배수가 될 놈 두 개. 그게 하필이면 A와 B였다 치자. 그러면 A는 삼 케이. 이렇게 설정할 수 있겠죠? B도 삼 엠. 맞지? 그 다음에 C는 삼으로 나눠서 나머지가 뭐 요렇게, 이걸 케이엠이라 하지 말고 요렇게 될까? 음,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그렇죠? 요래 됐을 때 삼 엠 빼기 일이 되거나 또는 삼 엠 빼기 이가 되거나 둘 중에 하나겠지. 요래 되는 경우부터 해볼까? 자, 요래 되면은 A, B, C 다 더하면 얼마 됩니까? 삼 케이 플러스 삼 엠 플러스 삼 엔 마이너스 일은 삼십이 될 건데, 이렇게 이렇게가 될 건데, 어, 요 이항식기가 요게 이십구가 될 것이고, 즉 삼 케이 플러스 삼으로 묶어내면 K 플러스 M 플러스 N이 될 것이며 넘어가면 삼십일이 됩니다. 자, 이건 케이엠엔은 자연수인데 삼 곱하기 삼의 배수가 될 수 없잖아요. 이게 성립할 수 있는, 이걸 만족하는 자연수 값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요 경우는 안 되는 경우죠. 아, 요 경우는 안 되는구나. 그러면 요게 뭐가 될 때야? 그렇죠. 요 놈이 이가 되는 경우가 있죠. 이렇게.
이렇게 됐죠. 그것도 마찬가지고 삼 케이 플러스 삼 엠 플러스 삼 엔 마이너스 이가 삼십이 돼야 되는데 요즘 넘어가면 삼십이가 되고 삼의 배수가 안 됩니다. 아, 이것도 안 된다고. 그러니까 이 경우는 안 되는 경우지. 이 경우는 안 된다고 하는 거야. 아하. 삼의 배수가 두 개 있는 경우는 없네. 세 개 있든지 또는 뭐가 되는 거야? 세 개 있든지 하나만 있든지 그래야 되지. 삼의 배수가 하나만 있는 경우를 이제 찾으러 가면 되겠습니다. 하면서 느껴야 되겠죠. 삼의 배수가 한 개야. 삼의 배수가 한 개야. 한 개. 한 개면 누구니? 세 개 중에 한 군데 선택해야 돼. A, B, C 중에 한 개가 삼의 배수야. 그럼 자, 보자. A였다 하자. A가 삼의 배수면 삼 케이. 그럼 B는 삼의 배수가 아니면 요 놈도 마찬가지로 삼 엠 빼기 일이 되든지, C란 놈은 또 삼의 배수가 아니니까 삼 엔 빼기 일. 자, 그럼 생각을 해봐봐. 삼 엔 빼기 일, 삼 엔 빼기 일, 삼 엔 빼기 일, 삼 엔 빼기 일이 될 수 있는 거잖아. 그래서 삼 케이 플러스 삼 엠 하나는 요래 됐다면 나머지 한 개가 잘 봐. 삼 엔 마이너스 일이면 요 놈 또한 마찬가지로 삼의 배수가 안 됩니다. 넘어가서. 근데 이게 하면서 느끼는 거지. 이게 마이너스 이가 돼. 요래 되면 가능해지는 거지. 맞죠? 아, 그러면 B가 이래 될 수도 있고 C가 이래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두 개, 아, 자, 요래 되면 가능한 거지. 요래 되면. 아, 그래. 그러면 자, 세 개 중에 한 개 뭔데? 삼의 배수가 되는 거 한 개 뽑고. 마치 두 개 중에 한 개를 또 뽑아야지. 두 개 중에 한 개, 뭐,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가 되는 것들을 B와 C 중에 한 개 뽑자. 두 개 중에 한 개 뽑고. 그 다음에 한 개 중에 한 개 뽑았는 거지. 한 개 중에 한 개 뽑는 거지. 요거, 요거. 요래 되는 거야. 지금 요렇게 만든 경우고. 요거 가지고 이제 또 계속 계산하겠죠. 요렇게. 자, 정리해보니까 삼 케이 플러스 삼 엠 플러스 삼 엔는 꼴로 고치면 이십칠이 되고, 이렇게 이항시켜서 이십칠이 아니고 삼십삼이네. 삼십삼이 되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항시켰더니만 K 플러스 M 양변에 삼을 약분하니까 N 요놈 되고, 요놈은 십일이 되고, K, M, N은 자연수니까 또 마찬가지로 한 개씩 다 주고 중복조합 공식 쓰면 삼 에이치 팔 되겠습니다. 이렇게 곱하기 삼 에이치 팔 되는 거지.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배열해야 되는 거니까. 됐습니까? 자, 이게 내가 원하는 답이 되겠습니다. 이거 말고는 나올 수 있는 경우가 없습니다. 둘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돼도 삼의 배수가 될 수 없는 거니까. 하나는 마이너스, 하나는 마이너스 모양이 되는데, 어, 요렇지. 자, 삼으로 나누어 떨어진 한 개 선택하고, 나머지 두 개 중에 삼으로 나누어서 나머지가 이가 되는 한 개 선택하고, 나머지 한 개 중에 삼으로 나눠서 나머지가 일이 되는 거 선택하고, 그 다음에 요렇게, 어, 계산, 중복조합으로 계산했는 겁니다. 두 번째, 어, 답은 요게 두 번째 답이죠. 그래서 요거 두 개를 더했는 게 답이 되겠습니다. 계산하면 삼 에이치 칠은 어떻게 계산하죠? 두 개 더한 다음에 빼기를 할 거니까 십 씨 칠, 십 두 개 더한 다음에 빼기를 하니까 얼마야? 구 씨 칠인데 구 씨 칠은 구 씨랑 같고 구 씨가 되거나 또는 요 놈은 삼 씨 일 곱하기 이 씨 일 곱하기 일 씨 곱하나 말하고 요 놈은 십 씨 이가 되지. 십 씨 이가 이렇게 되겠습니까? 이렇게 되겠지. 따라서 이거는 삼십육 더하기 요 값이 얼마야? 어, 사십오가 되나? 사십오 곱하기 육 곱하기 사십오가 되나? 이렇게 계산하면 답이 사십오 곱하기 육을 하면 얼마입니까? 오, 육에 삼십에 사, 육에 이백칠십에 삼십육 더하기 삼백육이 되나? 삼백육. 이게 최종적인 답이 되겠죠. 음, 그렇게 해서 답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답이 음, 일 번에 있죠. 좀 어려웠죠?